욕먹어. 잘못하면 절도로 딸려갈 수도 있습니다.
아니 그래서 여기 수영하는 사람들 대기실에 대기실에 있었어 여기는.
예.
예, 전복 따갈까봐.
아유, 옷 찢어지겠어요, 여기.
올라갈 수 있겠어요?
어우 시트가 찢어질 것 같은데?
발 디딜 데 없나? 반대쪽은.
이거 시트 찢어질 것 같은데?
찢어질 것 같아요? 그러면 안 되지. 어, 위험하면 안 돼.
너무 날카로워.
너무 날카로워.
어, 너무 날카로워.
시트가 찢어지진 않겠는데, 괜찮은데?
아, 다른 장소로 이동.
응.
저 뒤로는 못 올라가나? 어, 여기 발 디뎌지는데?
물이 좀 많이 빠졌어.
여기. 여기 발 디디는 데 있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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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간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니, 아니, 괜찮아.
이쪽으로 올라와서 가봐요. 여기, 여기는 그쪽으로 올라가지 말고. 저 누구야, 저거?
누나!
어? 기다리다 못해서 여기 왔구만.
거기 <laughs> 꼬놨어요? 누나, 형님들 거기 꼬놨습니까?
올라갈 수가 없어.